24번 문제는 이게 반비례예요? 정비례예요?
반비례.
반비례. 반비례에서 A는 어떻게 구한다고? X하고 Y를 곱하기만 하면 나오죠. 물론 대입해서 구해도 되는데 그냥 이 A는 X와 Y를 곱하면 항상 A가 나온다. 지금 A점과 B점이 나와 있잖아요.
네.
그럼 이거 두 개 곱하면 뭐가 나온다고? A가 나온다. 그래서 그냥 A는 어떻게 구하면 돼요? 마이너스 2와 3을 곱하면 마이너스 6. 이거 두 개 곱하면 뭐가 나온다고?
A
A가 나온다. 1 곱하기 B는 A가 나온다고 했잖아요. A가 뭐였는데?
마이너스
마이너스 6,
마이너스 6. 그래서 B는
마이너스 2,
마이너스 6
두 개를 더하세요. 마이너스 6 더하기 마이너스 6.
마이너스
마이너스 12.
12.
이렇게 구해지네요.